응? 너 놔두고 갈 것 같아서 지금 거기 그러고 있지. 귤 많이 많이. 연아!
와.
더 챙겨?
Come on.
아 진짜. 귤을 얼마나 까먹으려고 귤만 먹으려고 하나.
뭐라 쓰고 싸노 정마.
귤만 먹으려고 하는가 봐.
꽉꽉 눌러 참으라.
이 정도면 되지? 응?
아이고 고사장.
이 정도면 되지?
그래, 그만만 해.
응. 마농아 나중에 까서 줄게. 응? 귤, 살라미, 그리고 치즈, 버터. 차는 이렇게 3개.
거기 있는 애들도 좀 줘야 되니까 넉넉하게 챙겨.
그래.
그런 거 같아.
응. 마농아, 너 놔두고 안 갈 거야, 오늘. 같이 갈 거야. 신난다. 그지? <laughs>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이거. 그렇지. 이리 와. 쉬하고 오자, 저기 가서. 너 쉬하는데 가서 쉬하고 차를 타야지. 가다가 쉬 안 마렵지. 그지? 어, 이리 와. 쉬하세요. 옳지.
지스. 중간에 좀 쉬었다 가면 돼.
응, 강원 토속식당으로 가자. 배고파. 이건 좀 이따 먹고.
184kg네. 싸게.
자기 무슨 김밥이야? 뭐랑 뭐야?
기본이랑 참치치즈.
응. 기본이다.
나중에 쉬하고 타니?
그래. 어.
들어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마농아 힘들지?
내가 봤을 때 낄 수 있으면 껴야지. 저놈들 앞에서 끼려고.
아빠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아저씨처럼.
나? 나?
응.
나?
응.
내가?
여행하는 거 마농이가 힘들어.
아니 원래 잘했어.
근데 왜 요즘에 토하냐, 차 타면? 원래 차 타도 토하고 이러지 않았잖아. 자기는 계란 후라이 줄게.
I love it.
나는 하트 먹을래, 하트.
어디 앉아?
어어.
60만 원씩 먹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좋았겠다.
자기 빨리 먹어.
그래?
이렇게 먹어.
그렇게 먹어?
어.
한번 먹어봐야 돼.
여태까지 안 먹었어 자기는. 어?
어, 따뜻해.
여태까지 안 먹었다.
아.
그냥 다음 사람 먹어.
아. 아빠 왔다.
안녕. 마농이랑 난 이미 아이 컨택 하고 있었지.
<laughs>
안녕. 나 농협 보면 항상 어머니 거거든.
그 다 전국 통용되나?
그럼 하나만 다 되지.
아빠 왔다, 마농아. 이제 가자. 잠깐만 주소 알려줄게.
응.
우와, 짱이다, 그지? 안녕. 안녕. 얘네 있어서 그런가? 안녕. 아들.
마농 천천히. 친구들, 친구들.
안녕. 친구들. 어디 가지? 지금 예민할 때라 그런 것 같아. 응. 부드러워.
자, 나가세요.
<laughs> 이거 봐.
얘네 둘 다 왜 이래?
엄청 좋아해.
The earth is still turning, even if you're standing still. And when you're not yearning, you decide just what to feel.
장본 거 한번 볼까?
진짜 별거 없어. 이거 추억의 과자 생각나가지고 샀어. 저거 알아?
맥주 3캔. 우유 뭐 이렇게 작은 거 샀어? 진짜 작은 거 샀네?
라떼용.
아, 라떼용이야?
응.
물 한 병, 김치 사발면. 내일 샌드위치 해 먹을 거. 이거는 자기 거야 이거?
어.
칸추리콘. 이거 방울이, 작은 애가 방울이.
응.
아까 차에 막 올라타더니 얘가 맹자.
I only worry that I'm crazy.
산타 산타.
자기, 나 개 대장.
어? 어?
헤이.
마농, 자기 뭐 한다고?
나 개 대장.
개대장.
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개대장님. 마농. 와, 군고구마 맛있겠다. <laughs> 쟤네 봐.
이쪽 아니야? 저쪽이 동강인 것 같은데? 얘들아! 얘들아! 일로와! 온다. 일로와!
저리로 뛰어와, 지름길로.
응. 옳지! 옳지, 옳지! 자기 완전 개대장이다, 개대장.
아, 나 여기서 놀면 모래 다 들어가. 막대기, 막대기. 방울이, 방울. 아, 예뻐. 아, 예뻐요.
고구마 먹고 싶어. 자기 앞에 가서.
진짜 개들의 왕이야.
사진 좀.
와. 와. 맛있겠다, 그지?
응.
모양이 먼저 먹어.
어?
오, 막 물 나와.
맛있다.
Well, if you don't mind.
그거 정준일 노래인데 제목을 몰라서 정준일 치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정준일? 어. 안아줘 부를 거야? 안아줘?
그건가?
안아줘 아니야?
내 곁에
돼 있어줘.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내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눈 속에서.
우리는 닭강정.
What beers do you want? What beer?
뭐 있어? 여기 뭐 있다 그랬지? 연이?
야?
무슨 맥주 있니?
Cars and Terra.
일단 테라.
Terra?
응.
Taste this wine.
뭐? 뭐라고?
Only one Terra we have. This is Terra for you.
Dankeschön.
This one for me. Because
뭐 있으니까. 왜? 뭐? 오.
하여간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Cheers and beers. 닭강정은 근데 원래 차갑게 먹어야 돼.
왜?
그게 닭강정이야.
그런 거 있었어?
그러니까 전국 택배가 가능하지.
그러네.
식었을 때도 맛있어야 진짜 닭강정이거든.
맛있네.
나 때문에 이거 샀지.
아니 그냥 둘 다 먹어보고 싶어서 샀는데 맛있는데 매워. 입이 뜨거워져.
아, 나 때문에 샀어.
오케이.
원래 같으면 고은영은 순한 것만 살 거야.
자기는? 오!
뭐지?
뭐가?
이렇게 진짜 잘생겼지?
잘생겼다 너. 그지?
어. 그러게 무슨 진짜 연예인 같다.
지가 지 보고 연예인 같대.
어 진짜.
왜?
알지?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알지.
아우, 예뻐. 그지? 내일 아침에 한번 찍어보자.
Looking for who you're gonna choose, it's all I want. We're all leaving it on the hardwood. Whatever happened to you, it only happened to you. So do what you must, but just don't do it to us. We're all on the bus, do what's the fuss? Said it like you knew it. You said it like you knew it beforehand, but it didn't happen. Oh, you said it like you were just read it in a book, but I knew I should have took a look too well, well. Guess I lack a profession, guess I lack an address, I guess it's out of the question.
응?
참말로 대장부네 대장부.
저 뭐라고?
아, 요렇게나 비싸고 귀한 것을 어떻게 나눠 먹을 생각을 했을까?
뮤비.
오늘 집사람 생일입니다. 고요. 들어가 볼게요.
올라가?
성희, 요새 정동이 공부 잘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Oxidized, the falling golden and heavy in the middle of the room. You were pouring over them and I was pouring over you. Yeah. Snapped by the glint of
아, 이거 빨리
손도 봐. 둘 다 이거 엄마
마농! 마농 들어와봐. 저 자식 완전 들깨가 됐네.
완전 시겁게 됐어 쟤.
응.
몸에.
마농이가 유독 모래도 많이 묻고 <laughs> 도깨비풀도 많이 묻고 하는 강아지인가 봐. 꼬리 봐, 진짜.
기다려.
아, 낑낑대.
방울이 이거 환장하는데 이거?
아, 귀여워. <laughs> 고마워, 기다려.
마농 기다려. 기다려.
I only worry that I'm crazy. 'Cause if it's at all true, oh, it's all true. I mean, you know I ain't lying, 'cause I hate wasting time. You said soon we'll be leaving this place and the life to find. How you were looking hella fast, I was still making up my mind. I put them words.
따가. 뭐야 이거 나한테도 바뀌어 그냥 바로.
야, 어떡하지? 나 들깨 되면 안 되겠다. 엄마 아빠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
아 오랜만에 근데 아침에 시원한 공기 쐬니까 좋다.
밖에?
응.
<laughs> 아니, 아빠.
깨끗한 공기.
재밌게 놀았어? 스트레스 다 풀었어?
또 오래 탈 건데.
Let's go! <coughs> 가자. 마농!
도시에 왔다 이제.
Well, if you don't mind, I might try to see you later.